완전 무장을 하고 가야 되겠다. 가야산에 좋게 사십 미터가 넘는 폭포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초입 찾기가 너무 힘들다. 동물적 감각으로 초입부터 비경이 막 쏟아지네. 가야산에 이런 멋진 계곡이 있었다니. 원시 청정계곡이네. 그 흔한 시그널 하나 없네. 아이고야, 소나기가 쏟아질 것 같은데 뭔가 촉이 오는데. <laughs> 찾았다! 이야, 높이가 사십 미터라더니 살벌하네. 이끼가 있어서 엄청 위험한데 큰일 났는데. 천둥 번개가 치네. 경이롭다, 경이로워. 우와, 너무 멋지다. 가야산에 있는 폭포 중에 제일 웅장하고 멋진 것 같네. 짜릿하네. 해가 장대비가 쏟아지네. 우와, 너무 멋지다.